정지! 중간 지점에 도착했어.
지휘관, 위급 상황 시 지휘관을 들고 달려야 하니 허락 없이 손댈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.
간다! 이쪽이다, 이 녀석아!
생각보다 촉수의 속력이 빠르군요. 하지만 제 총알보다는 느릴 겁니다. 아!
뒤쪽 커버 중.
생각보다 순조롭게 유인하고 있군요. 저희도 슬슬 앞으로 나가시죠.
아우, 미친 거 아니야? 뭐 이렇게 무식하게 굴어!
수력!
네온, 조심.
네? 아! 네온! 전 괜찮아요. 계속 달려요, 아니스!
안 그래도 그러고 있어!
페퍼, 네온을 커버해줘요. 제가 아니스 뒤를 따라갈게요.
네! 볼티야, 달리거라!
아니스, 슬슬 내랑 위치 바꾸자. 오케이?
조금 부상이 있을 순 있겠지만 이대로만 가면 금방 육지에 다다를 것 같습니다. 지휘관, 잠시.
드디어 본체 등장인가? 헬름, 괜찮아?
괜찮아. 몸통이 올라오는 걸 보고 미리 헤엄쳐 나왔거든. 완전히 피하진 못했지만 말이야.
그래도 다행이네. 지금부터는 촉수 말고 다른 공격이 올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최대한 잘 피하도록 해.
확인.
지휘관, 방금처럼 평화롭게 길을 건너긴 힘들 겁니다. 그러니 잘 붙어주세요. 속도를 올리겠습니다.
제가 있으니까 이번 판은 절대 지지 않아요.
순간 훈련이네.
리로드 연결은 절대 지지 않아요. 장난 좀 봐라!
칭찬 받을 수 있겠지?
언니와 함께니까 두렵지 않아요. 나이스!
딱 장전할게. 물 리필 중! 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?
이제 물놀이하러 가는 거야? 아니스! 라피랑 스승님이 저희랑 가까워졌어요!
우리가 생각보다 속도를 못 내고 있어.
촉수에 레이저에 여기서 속도를 더 어찌 내는데!
그래도 절대 추월당하면 안 돼! 선두를 지켜!
네!
타이밍 보고 괜찮으면 바다에 한 번 더 들어갈게.
어? 뭐야? 촉수.
촉수가 헬름을 붙잡고 들어가고 있다!
뭐? 안 돼! 헬름! 아니스! 이건 놔! 이러다 같이 빠져! 싫어! 안 놔! 아니스! 절대로 안 놓을 거야! 그러니까 나 말릴 시간에 올라올 생각이나 해! 다들 뭐 하는 거야! 촉수를 쏴!
안 돼요! 총알이 전혀 안 막혀요!
뭔 놈의 힘이!
계획을 변경합니다. 선두가 저희에게 맞춰서 속도를 올려줄 거라 생각했으나 크라켄에게 발목이 잡힌 것 같습니다. 안 됩니다. 선두 쪽에 붙으면 너무 위험해집니다. 다들 아니스 뒤로 붙어서 당겨!
그래, 총은 지금 의미 없다. 다들 붙어라!
좋아. 셋에 있는 힘껏 당기는 거야. 하나, 둘, 셋! 된다.
조금만 더 힘내거라.
어? 다른 촉수가 들렸어요.
안 돼, 내려친다.
다들 피해!
폭죽놀이 시작할게. 언닌 내가 지켜줄 거야.
돈으로
블랑과 누아르의 쇼타임이에요.
지금이에요. 행운을 믿고 던져봐요.
이 정도쯤이야. 애들 장난이다, 아이가.
아이고, 간신히 피했다.
해구, 호리야. 다들 괜찮은 게냐?
저랑 페퍼는 괜찮아요.
바로 공격이 올 거예요. 일단 빨리 피하죠. 다행히 먼지도 금방 걷히네요. 아니스!
아니스, 다리에서 피가 나고 있어요.
니 계속 헬름 붙잡고 있었나?
붙잡아야지 그럼 놔? 헬름은 끌어올려야 할 것 아니야. 의리도 없이 먼저 피하긴 하고 말이야.
아니스, 대체 왜?
얘기는 나중에. 일단 피하는 게 먼저야. 달려!
아니스, 괜찮겠어?
안 괜찮으면 업어라도 주게? <laughs> 농담. 어? 야, 뭐 하는 거야? 이거 안 놔? 야!
아니스, 너도 아까 내가 놓으라고 할 때 안 놨잖아. 그러니까 나도 안 놓을 거야.
그건 진짜 목숨이 달렸으니까 그랬던 거고.
지금은 안 달린 것처럼 말하네?
아니, 대체. 아, 마음대로 해라. 드는 사람이 무겁지, 업혀있는 사람이 무겁나?
다들 무사한 것 같습니다.
저 녀석 완전 열받은 것 같지?
아마도.
지금 도망치기엔 늦었을 거고.
그래. 지금 어느 정도까지 길을 건넜지?
아직 반도 못 건넌 것 같아.
애매하네.
그럼 어쩔 수 없지. 몸빵이 되는 수밖에. 라피! 내 목소리 들려?
들려.
지금부터 우리 생각하지 말고 육지를 향해서 전속력으로 달려! 이게 최선이니까! 적어도 지휘관님은 지켜야지!
라저. 네. 이 좁은 길에서 저 덩치의 랩처와 싸우는 건 자살행위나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저들이 크라켄을 상대하는 사이 저와 지휘관은 최대한 빠르게 육지로 넘어가는 것입니다. 방법이 없습니다. 지금 상황에서 정면 승부는 승산이 없습니다. 저희의 임무는 지휘관을 살리는 것이라는 걸 알아주십시오. 지휘관, 죄송합니다.
언니와 함께니까 두렵지 않아요.
그냥 정수기랑 연결해서 쓰면 안 돼?
후딱 장전할게.
나이스! 칭찬 받을 수 있겠지?
라피가 스승님을 들고 달리기 시작했어요.
좋아. 선두를 뺏기지 않게 바로 붙어야 해.
아니스, 커버를 부탁해. 다쳤으니까 앞으로 나서지 말고.
뭐? 넌 어떡하게?
달려야지.
아우, 다들 제멋대로야! 그렇다고 날 여기다 혼자 두고 가?
아니요. 아마 따라 붙어줄 겁니다.
라피, 귀관! 지금 속도로는 위험해. 일단!
<laughs> 지휘관, 괜찮으십니까?
괜찮아. 지금은 내가 타겟인 모양이야.
헬름, 나와 포지션을 바꿔. 지금 상태로는 금방 망가질 거야.
하지만
선두가 무너지면 그 다음은 지휘관이야. 자신 있어? 지금 많이 지쳤잖아.
부탁할게.
라저. 지휘관, 헬름에게 붙어서 절대 떨어지지 마십시오.
걱정 마. 무슨 일이 있어도 귀관은 지킬 테니까. 우리도 속도를 올리자. 귀관, 내 뒤로! 이 길 전체를 공격할 셈이야. 숨을 곳이 없어. 어떻게 해야...
숨 참아! 귀관, 어디 다친 곳은 없어? 이런, 미안해. 빠르게 올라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미사일이 늦게 터졌어.
헬름! 지휘관님! 안 돼! 도망쳐! 후딱 정리하고 가자.
언니들은 절대 지지 않아요.
후딱 장전할게.
언니, 내가 지켜줄 거야.
지하 안반수 충전 중!
돈으로
빌랑과 노아르의 지금이에요.
쇼타임이에요.
다들
행운을 믿고 던져봐요.
물 리필 중! 이번 폭죽놀이도 대성공이야!
안 돼. 여기서 이럴 순 없어. 몸이 너무 무겁지만 여기서 가만히 앉아있을 수는 없다. 귀관만큼은 살려야만 해. 일어나, 헬름. 그리고 달려. 내 다리가 제대로 움직이고 있는지 잘 모르겠다. 하지만 귀관의 얼굴이 이렇게나 멀어진 걸 보면 잘 달리고 있다는 거 아닐까? 어라? 그런데 내 다리는 가만히 있는 걸. 이상하다.
지휘관, 일단 제 뒤로.
헬름은 괜찮을 거야. 무려 무려 이지스 스쿼드잖아. 멀쩡하게 수영해서 다시 돌아올 거야. 그러니까 일단 지휘관님 먼저 정신 차려!
맞습니다. 바다에 떨어져서 충격도 많이 줄었을 겁니다. 헬름을 믿으시죠?
그래도 꽤 많이 넘어왔어요. 스승님을 다 함께 지키면서 건너가면.
잠깐. 공격. 멈춤. 이상.
뭐?
정말이야. 공격도 움직임도 모두 멈췄어.
경계를 풀지 말거라. 이번엔 또 어떤 짓을 할지 모른다.
그렇다기엔 너무 얌전한 것 같은데.
뭐야, 갑자기? 그렇게 비키라고 난리를 쳤는데 갑자기 자리를 내준다고?
그런데 저희 쪽으로 점점 다가오는 것 같지 않나요?
위협적이진 않지만 불안한데요.
이쪽으로 오는 게 아니라 우리를 지나치려는 것 같아. 뒤로 넘어가려는 건가?
이 자식, 갑자기 헬름을 노리려는 거 아니야? 어? 뭐야, 저거?
몸이 너무 무겁다. 헤엄칠 힘도 없어. 참 바보 같아. 아등바등 발버둥 쳐도 결국 이렇게 가라앉잖아. 귀관은 괜찮은 걸까? 마스트와 앵커는 어디쯤 왔을까? 왔는데 내가 없으면 많이 걱정할 텐데. 잘하고 오겠다고 큰 소리 쳤는데 조금 창피한 것 같기도 하고. 하지만 분명 잘 이겨낼 거야. 다들 자랑스러운 이지스 스쿼드니까. 점점 숨이 막히고 눈이 감겨온다. 그래도 내 마지막이 바닷속이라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지도. 누구?